오... <laughs> 이게 뭐 같아요?
이거요? 율무, 쌀, 찹쌀, 현미, 현미 찹쌀. 이거 잡곡통 아닌가요?
음, 이거는 잡곡 디스펜서라고 하는데요.
네.
필요하신 양만큼 조금씩 소분해서 드실 수 있는 이제 용기입니다. 이런 용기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필요하신 양만큼 이렇게
네. 오.
이렇게
회장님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응, 해봐.
와. 오.
<laughs>
찹쌀하고 쌀하고 율무 각각 일 그램씩 구입할 수 있을까요?
일 그램이요?
네.
일 그램이요?
네.
네, 가능하세요. 네, 가능하세요. 이만큼 구매하실 건가요?
네, 구매하겠습니다.
그러면 중량을 달아야 돼요.
네.
자, 이렇게 하시면
오, 계산이 바로 되네요, 회장님. 싼 건가요?
어, 저렴하죠?
아, 저렴한가요?
얘한테는 저렴하지 않아요. 얘는 돈이 없어요.
아, 이거는 뭘까요?
음, 그렇죠.
오, 정답! 마카롱.
정답! 뚱카롱!
땡! 땡!
어, 어.
<laughs> 이거는 샴푸바입니다.
샴푸 바요?
아, 그럼 이게 제가 집에서 쭉쭉쭉쭉 짜서 쓰는 그 샴푸 말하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오, 그러면 이걸로 그냥 여기저기 축축 하면 샴푸 같은 효과가 나나요?
네, <laughs> 맞습니다.
이것이야말로 내가 찾던 거야. 아, 네, 비벼주세요, 비벼주세요. 어, 예, 어, 예, 어, 예, 어.
일단 가장 큰 장점은 플라스틱 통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. 이제 플라스틱 통은 사-, 만들어지는데 오 초고 사용하는데 오 분, 썩는데 오백 년이 걸려요.
썩는데 오백 년이 걸려요?
네, 그 플라스틱 통을 안 쓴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모발 크, 이제 길이에 따라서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달 정도는 썼던 것 같아요.
네. 세 달이나 사용한다고?
이거, 이거야말로 내가 찾던 거야. 제 몸을 다 닦으려면 몇 개 정도가 필요할까요?
오...
그저 웃지요? 그저 웃지요? 어, 사장님, 저 열매는 도대체 뭔가요? 어, 내가 좋아하는 무화과 같아 보이는데. 뿡따야, 저거 먹어보자. 어, 배고파.
해보, 해볼게요.
<laughs> 안 돼요. <laughs>
왜 안 되나요, 사장님?
어, 무환자나무 열매로 소프넛이라고 하는 거예요.
네. 소프넛이요.
네, 소프, 비누와 넛 열매를 합성어인데요.
네. 네.
이제 세제로 사용되는 열매입니다.
저게 세제예요?
네.
우와, 이거 먹었으면 입에 거품을 뻔했네요.
자, 이렇게 닦고 한번 네. 흔들어 보세요.
저 팔이 안 닿아요.
회장님은 팔이 짧아요. 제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.
저 팔이 안 닿아요.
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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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
뿡따야, 욕하지 마.
우와, 회장님 보이세요? 어. 이 거품이 어마어마해요.
이 거품이 사포닌이라는 천연 계면활성제 성분인데 이게 세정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
와.
생존력화.
합성 성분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질오염에도 방지가 되고 말려가지고 계속 재사용을 하셔도 되고, 이 열매를 다 쓴 다음에 이 열매는 퇴비처럼 이제 버리시면 되세요.
음. 여기서 잠깐! 눈으로 보고 믿을 수 없어요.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뿡따야!
예?
가서 확인하고 와.
뭘 확인해요?
이렇게 손발이 안 맞아요. 어?
아, 이걸로 설거지 해보라고요?
그래.
회장님, 그럼 제가 확인하고 오겠습니다.
오케이.
아, 이거 밀가루전 아니에요? 밀가루전 한번 먹어볼게요.
안 돼요!
에?
드시면! <laughs> 이거는 면에 밀랍을 입힌 다회용 랩이에요.
왜요?
이거는 이제 먹고 남은 음식을 일회용 랩을 대신해서 이제 싸가지고 냉장 보관할 수 있는 밀랍 랩입니다. 이제 사용 빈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이제 보통 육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는 사용하실 수 있고, 이제 사용을 하신 다음에 똑같이 세척해가지고 건조시켜 놓고 보관하시면 되세요.
와, 일회용 랩을 한 백 개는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백 개가 아니라 더 아끼죠.
천 개요?
네.
만 개요?
<laughs> 아니요.
아, <laughs>
또록또록또록또록.
자, 친환경 재료로 만든 세제입니다.
와,
합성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, 물에 들어가도 수질오염이 조금 덜하죠.
얼마나 덜하죠?
네? <laughs>
다섯 배? 열 배? 시중 제품보다 백 배!
어, <laughs> 어, 아, 네, 한번 제조사한테 물어봐 볼게요.
천 배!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이거 솔직히 사람들이 귀찮아서 잘 안 찾아오죠. 안 찾아올 거야. 안 찾아올 거야.
아니에요. 저희 손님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병뚜껑 모아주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.
오! 오! 우와, 뭐예요? 이것도 뭐예요? 병뚜껑 엄청 무거워요. 엄청 많아요.
모아가지고 이제 환경운동에서는 치약자개를 만들어요. 그래서 이 치약자개를 가지고 환경운동 기금으로 마련을 하는 거예요.
그럼 혹시 병뚜껑 이거 모아오면 뭐 줘요?
구십 개를 모아오면 찰보리 오백 그램을 드려요.
그, 그럼 구천 개면 얼, 얼마니?
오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?
오십 킬로그램?
쌀 한 가마니?
쌀 한 가마니? 이야, 뿡따야, 내일부터 병뚜껑 백 개씩 모아와.
우와. 예. 회장님, 그거 뭐예요?
응. 어, 이거 칫솔 같아서 샀어.
사장님, 저거 칫솔 맞아요?
아니요, 저건 브러쉬예요.
아, 회장님.
환경보호는 한 명의 완벽한 사람보다는 구십구 명의 어설픈 사람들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조금 더 느리지만은 천천히 실천할 수 있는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우리는 어설프지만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지구를 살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히어로가 될 수 있습니다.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
꿍따
선을.
크로!
크로!